좋아요, 구독!
오늘은 또 어떤 테마주들이 새롭게 떠올랐을지 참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의 이 관심 장전 테마 키워드 세 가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러우 전쟁, 그리고 2차 전지 전고체, 마지막으로 코로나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전문가님, 또 어제는 코로나 관련주가 잠시 좀 비틀비틀했지만요. 오늘 다시 한번 반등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시장이요. 어제 뉴욕 증시가 원체 좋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테마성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뭐라 그럴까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제 보면은 전고체 이슈들을 막 갖고 오늘도 움직임이 나오고 코로나 가다가 갑자기 어제 뉴스거리 나오는 게 뭐냐면 8월 말까지 해서 확진자 수가 큰 폭으로 증가할 겁니다. 이게 계속 나와주고 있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또 한번 오늘 반등이 나오긴 하지만 종목들은 좀 제한적이고 근데 실질적으로 확진자 수가 크게 늘었다는 기사가 또 쏟아져 나오게 된다면 아마 이번에 연휴 기간 끝나고 나면 샌드위치죠. 끝나고 나면은 기사가 쏟아질 거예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개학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개학을 해요. 그래서 학교에서 직장인들도 지금 코로나 걸려서 학교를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죄송합니다. 직장이죠. 근데 우리 아이들 어떻게 되나요? 네, 뭔가 방향성이 있겠죠. 그래서 그 어떤 흐름들로 인해서 코로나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움직임이 있을 건데 최근 들어서 보시면은 제가 하나씩 볼게요. 2차 전지부터 볼게요. 에코프로 라인을 빼놓을 수가 없는 그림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보시면요. 에코프로 갖고 똑같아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 봐야 되겠죠? 에코프로 BM도 오늘 꽤나 좋은 움직임 나왔었어요. 4.9%까지 갔다가 지금 3% 상황이고요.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시면 3% 가까이 급등 나왔다가 위로 갔다가 한 2.8%대 상황이에요. 자, 근데 안 빠지고 있는데 얘들은 뭐가 가요? 해리스 후보, 지금 현재 민주당 진영이 지금 대선 쪽에서 승기를 잡는 구도로 가고 있잖아요. 트럼프 쪽에서 웬만한 크게 뒤집을 만한 소식을 꺼내지 않는 이상 분위기 반전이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현 정부에서 뭘 해야 됩니까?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할까요? 중요한 거예요. 뭔가요? 중동 전쟁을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 트럼프도 어제 이제 그 일론 머스크와의 토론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김정은 얘기 꺼내고 막 러시아 얘기 꺼내고 자기는 다 친하다 뭐 이러면서 <laughs> 그렇죠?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어찌됐든 현 정부에서는, 미국 정부에서는 중동 전쟁 리스크 자체를 무조건 없애야 돼요. 이게 전혀 자기네 민주당 표에 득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에요. 금리 인하를 시작하게 되잖아요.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경기 회복에 대한 포인트가 무조건 나옵니다. 그 비싼 이자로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이자율이요. 8%, 9%, 10%예요. 그렇게 비싸요. 그 이상도 허다하는데 어떻게 내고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그걸 낮추잖아요. 경기 침체 지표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풀어주는 거죠. 그렇죠. 그 그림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예요? 시장이 금리 인하하면 IT주들은 올라간다는 건 우리 기정사실. 금리 인하 이꼬르 IT주의 상승이란 말이에요. 이게 변하지 않아요. 그럼 결국에는 뭡니까? 해리스 쪽 정부가 새롭게 이제 또다시 민주당이 연속적으로 뭐 아직 섣부른 제 예측이긴 하지만 현재로서의 상황으로는 해리스 쪽이 상당히 앞서고 있는 상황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바이든 정부부터 해서 오바마부터 시작해가지고요. 트럼프 잠깐 쉬었다가 바이든 가고 쭈루룩 12년을 해먹을 수도 있는 그런 그림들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2차 전지주들이 실적에 대한 불안감이 있긴 하지만 그거를 이겨내는 게 바로 뭡니까? 모멘텀과 기대감이라는 건데 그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에코프로나 엔솔 같은 경우가 움직임이 나오고 그 외에 그 다른 종목 보자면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조금이나마 반등 포지션이 있는 거죠. 약간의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야, 이게 약간 조금 실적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의 분위기상으로는 야, 이게 약간 기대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2차 전지주들이 좀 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보시면 레몬이랑 한농화성이랑 필에너지 같은 경우가 전고체 배터리 이슈가 있어요. 레몬은 뭐 코로나 이슈도 있지만 전고체 같은 이슈를 갖고 있고요. 오늘 그래도 꽤나 좋은 모습을 좀 보였었던, 어제 이 이슈로 상한가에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오늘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오기도 하고요. 왜 전고체입니까? 전고체 배터리 자체는 네, 기본적으로요. 불이 잘 안 나요. 지금 현재 문제가 되는 건 액상 쪽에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전해액 자체가 거기 사이 이루어지는 전극과 양극 간의 복잡한 내용들이 있잖아요. 근데 전고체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화재 날 확률이 굉장히 좀 낮다. 현재 배터리보다 훨씬 더. 근데 이제 상용화 시점은 27년, 28년을 얘기해요. 근데 보통 이제 상용화 시점 얘기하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뒤로 가기도 하고, 예, 그렇긴 하죠. 그리고 현대차에서 새로운 자동차에 대한 시스템을 꺼내드렸어요. 그러니까 차의 발전기 모터를 달아서 뭐 휘발유, 연료를 가지고 발전기를 달아. 그걸 가지고 배터리를 충전을 해. 그 충전한 걸로 모터를 돌려서 차가 가는 그런 구조인데 솔직히 이건 아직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전기차 충전하는 비용보다 뭐 더 길게 간다고는 하지만 전기차 타는 이유가 뭡니까? 비용적인 측면도 크잖아요. 그래서 그게 과연 대체가 될까 싶기도 한데 뭐 어찌 됐든 간에 전고체 이슈는 우선은 나쁘진 않지만 좀 시간은 분명히 걸릴 거다. 짧게 걸릴 문제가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전고체 관련주들의 흐름은 한바탕 한 상황에서 한 번 더 바람이 불어줬다는 거, 이번에 큰 화재를 통해서, 그리고 그 관련된 종목들도 꾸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고체 관련주도 꼭 천천히 잘 보시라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주들은 끝나지 않는 그림을 현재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확진자 수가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그 뭐 PS 퐁, 아, 제가 죄송합니다. 그 코로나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전염성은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 그런데 뭐다? 일반 그 감기약으로도 대체가 된다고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문제는 뭐냐면 이게 퍼지게 되면서 우리 이제 아이들에게까지 학교가 개학하게 됐을 때 그 이슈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원격 수업 보셔야 된다고. 예, 종목들은 찾아보세요. 원격 수업 관련주들이 한 대여섯 개 이상 있습니다. 찾아보시고 대응하셔야 되고요. 그 관련주들은 이미 천천히 천천히 상승을 준비하면서 야금야금 야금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주들은 다 빠르면 다음 주부터 계약이라고 하죠. 빠르면 다음 주, 아니면은 그 다음 주 해가지고 뭔가 교육청에서의 지시사항에 따라서 학교 움직임이 나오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번 주 연휴 지나고 나야 코로나 환자 수에 대한 어느 정도 이전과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가 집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아마 정부 기관 쪽에서도 이번 주 주말까지 굉장히 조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어떻게 발표를 해야 되느냐. 그렇죠? 사실 이번 코로나 자체가 뭐 입원하시는 분도 많긴 하지만 일전 코로나 대비해서는 상당히 조금 약한 코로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우선은 관련주도 꼭 보시고 대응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움직임이 좀 저조하긴 했지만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관련해서도 빼놓을 수는 없어요. 왜요? 에너지 저장 설비, 에너지 설비들을 자꾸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따라서 사실 뭐 GSE나 이런 애들이 좀 움직임이 나오긴 했는데 조금 오늘 약해지긴 했어요. 근데 이제 어제 말씀드렸었던 거죠. 그저께도 그렇고 시가 대비해서는 살아있기는 해서 뭐 천연가스 관련주들이나 아니면은 석유 관련주들이나 해운업 관련주들에서는 뭐 흥아해운이나 한국석유, 흥구석유 같은 경우들은 지속적인 관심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 상황적으로는 그렇다. 그래서 우선 시장은 나쁘지 않은 시장에서 대형주들이 좀 수급을 뺏어먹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테마주들은 꼭 보셔야 되고, 제가 이제 매일매일 아침에 한 8시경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활용하시고요. 꼭 좋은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